2박 3일 동안 제주도 백패킹을 다녀오려고 짐을 한번 꾸려봤어요. 한번 다 보여드리고 무게까지 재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배낭. 이게 Naturehike 배낭인데 60리터짜리인데 추가로 5리터까지 할 수 있고, 사이드에 이렇게 포켓이 있고, 허리 벨트에 이런 식으로 포켓이 따로 있어요. 이게 가볍고 생각보다 좋아요. 여기 하단부에는 레인 커버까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레인 커버까지 들어있고, 이제 이게 의외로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물통 포켓인데 이게 고정이라서 따로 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은데 좀 단점. 이거는 제가 따로 다른 건데 고프로 액션캠 이제 어깨에 달아서 촬영할 수 있는 거고, 미스터리 월 포켓 여기에 보조 배터리나 케이블, 다음에 3계절 침낭, 이제 트라우마 침낭 가져가려고 하는데요. 트라우마 알파인 450D 3라는 제품인데 이제 쾌적 온도가 0도고 내한 온도가 10도까지 돼서 이게 무게가 920g 그 정도 되고 가볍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서 이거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 매트리스는 이 제품을 챙겨갈 건데 따로 파우치는 챙겨가지 않고 이렇게 압축만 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를 최대한 줄이려고 파우치도 따로 뺐습니다. 이 제품은 씨투써밋 울트라 라이트 인슐레이티드 LG라는 제품인데요. 단열 지수는 3.3이고 이게 무게는 645g인데 파우치 포함인지 제외인지 따로 모르겠어서 대략 600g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Naturehike 빅이라는 텐트인데 2인용 제품이고요. 이게 무게가 1161g으로 무게가 엄청 가볍고 설치도 빠르고 해서 이 제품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킨이랑 폴대 따로 챙겨서 패킹하기 편하게 일단 분리를 해놨어요.
이 파우치 안에는 코베아알파인마스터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왜 다른 파우치에 담았냐면은 기존 파우치가 너무 두껍고 무게도 많이 나가는 것 같아서 좀 가벼운 걸로 바꿨어요. 무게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가서 물 끓여 먹거나 할 때 쓰려고 했고, 스프나 이제 차 같은 거 챙기고, 이제 안에 스토브 같은 거 이렇게 들어서 챙겼습니다. 가스 같은 경우에는 못 가져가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구매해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스노우라인 1리터짜리 물통이고요. 첫날에 가서 2리터짜리 생수를 사고 나머지는 여기다가 담아서 다니려고 이걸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갈아입을 속옷이랑 양말 이렇게 따로 챙겼습니다. 그리고 요즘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저녁에는 아직 쌀쌀하더라고요, 아침이랑. 그래서 경량 패딩 이렇게 팔에다가 집어넣어서 따로 파우치 없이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팩을 안 챙기고 이렇게 그냥 얇은 파우치에다 잡동사니 같은 걸 챙겼어요. 티팩도 부피가 크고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더 이득이더라고요. 이렇게 티타늄 시에라컵, 그리고 티타늄 머그컵 이렇게 챙겨서 안에 누룽지 따로 챙겨서 아침에 간단히 먹으려고 누룽지 이렇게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핫팩 2개. 저녁에 아직 추울 수도 있기 때문에 핫팩 따로 챙겼습니다. 그리고 Naturehike 필로우 하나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매트리스랑 불려면은 입으로 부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이거 펌프 따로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프로 충전기 이렇게 챙기고, 이제 혹시라도 칼 사용할 일이 있을까봐 이렇게 오피넬 따로 챙기고, 이제 이게 우드 식기류, 집게, 젓가락, 숟가락 이렇게 3개 들어있는 거 따로 챙겼습니다.
다시 패킹을 해볼게요.
이 정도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패킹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 세면 파우치인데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이렇게 샤워 타월 하루에 하나씩 2개, 그리고 스포츠 타월, 그다음에 클렌징 티슈, 바람이 강하면은 마스크팩 해줘야 될 것 같아서 2개 챙겨주고, 이제 가글 2포, 선크림 따로 챙기고, 이제 로션 따로 챙겼습니다. 여기에는 칫솔이랑 치약 들어있고, 뒤에는 소독 티슈, 그리고 밴드랑 면봉 이렇게 들어있고, 여분의 마스크까지 이렇게 들어있고요. 다시 패킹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비랑 물티슈, 그리고 가서 읽을 책이랑 공부할 책, 그리고 이제 집에서 챙겨가는 간식들 이렇게 챙겨주고, 그리고 이제 벨은 트레킹 패드인데 이게 케이스가 따로 있는데 케이스가 무게가 좀 나가서 그냥 이렇게 머리끈으로 고정해서 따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안 가져가고 액션캠 가져갈 건데 삼각대 이렇게 챙기고, 그 다음에 고프로 이렇게 챙기고, 이거는 쓸지 안 쓸지 잘 모르겠는데 온도계 이렇게 있고, 이거 앵커팩인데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 좀 정자나 데크 쪽으로 가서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아서 앵커팩 이렇게 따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카드, 여분의 메모리 카드 이렇게 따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챙겨갈 것은 이제 사코슈백에다가 물건들을 좀 담았어요. 이제 위탁 수화물로 챙겨갈 수 없는 것들이랑 중요한 것들 담으려고 챙겼는데, 앞에서부터 열어보면은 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땀 많이 흐르면은 이렇게 헤어밴드, 선글라스, 그리고 안경 닦기, 보조 배터리 2만짜리 하나랑 또 랜턴 하나 챙겨주고, 이제 코알마에 불 붙일 때 쓰려고 산 라이터, 그 다음에 배터리도 따로 가져야 돼서 이제 고프로 배터리 분리해서 따로 챙겼고요. 그 다음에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현금, 물티슈, 그리고 유산균 이렇게 따로 챙겨서 가져갈 예정이에요. 다시 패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챙겼는데 공부할 핸드북은 이 안에다가 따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안 챙길까 하다가 이제 4월 말에 시험이 있어서 버스나 비행기에서 읽으려고 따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방을 한번 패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배낭 맨 밑에 침낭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낭 먼저 이렇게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에어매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폴대를 이렇게 세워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폴대 넣어주고, 그 다음에 트레킹 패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워서 옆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코펠 넣고 여분의 속옷, 이제 경량패딩 이렇게 넣어주고, 파우치 잡동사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고 텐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넣었으면은 이제 잡동사니 넣어주면 끝인데요. 이제 세면 파우치 넣어주고, 물티슈랑 우비 이제 외부 포켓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고, 책 넣어주고, 다음에 상단부를 돌돌 말아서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이드 포켓에 채워줄 차례인데, 여기에는 물통을 넣고 여기에는 초코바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초코바 넣어주고, 자, 물통. 포켓이 생각보다 깊어서 물통 1리터짜리를 이렇게 거의 끝까지 넣어줄 수 있어요. 물통이 더 잘 안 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포켓에서는 젤리 넣어주고 이쪽에는 삼각대 넣어주겠습니다.
젤리 이렇게 넣어주고 삼각대 이제 이거 끈 조정해서 더 튼튼하게 고정했기 때문에 삼각대도 빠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머니에는 여분의 SD카드 들어갔고, 이쪽에 카라비너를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앵커 팩을 이렇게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앵커팩까지 달아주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여기도 버클 걸어주고 당겨주게 되면 더 튼튼하게 패킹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8.27kg가 나오는데요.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8.35kg. 한 번 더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35kg가 나오는데요. 따로 들고 다닐 가방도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920g. 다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950g, 950g, 1kg 좀 덜 되는데 이게 배터리 같은 게 많이 들어있어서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데 총 합쳐서 10kg 안 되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가볍다고 생각하고 만족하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